제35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할렐루야! 부활절을 보내고 맞이하는 월요일입니다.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새 희망, 부활의 기쁨이 가득 넘치시는 복된 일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35편의 말씀 함께 묵상합니다. 시편 35편은 성경학자들이 말하기를 다윗이 조약을 맺은 나라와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기도하는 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조약을 잘 지키는 다윗과는 달리 조약을 파괴하고 자신을 해하려는 원수들을 막아달라라고 하는 기도이자 더 나아가서는 그들을 무너뜨려 주시기를 간절히 탄원하며 소원하는 시가 바로 35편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다윗의 마음은 조약을 파괴하려고 하는 원수들에 대한 복수의 마음이 아니라 나는 조약을 잘 지켰으나 원수들이 조약을 깨뜨리고 자신을 해하려고 하니 그들을 막아주옵소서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이 시를 쓰고 있음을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24절을 왕의 기도라고 하는데요. 왕의 기도를 보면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5편을 개인적으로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수없이 노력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상스럽게도 세상에서 살아갈 때 자꾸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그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사람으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싶었을 뿐인데 그 모습이 때로는 말씀을 잘 지키려다가 원수가 생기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피해를 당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랬나요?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5장 18절부터 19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 속에서 포함되어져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에서 구별되어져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또한 구별되어 살아가기 위해서 모든 수고와 애씀, 그 간절함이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움으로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다윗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붙들려 살려고 하고, 오늘도 말씀에 지켜보려고 애쓰고, 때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려고 할 때에 내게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애쓰고 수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24절에서와 같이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판단하신 이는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를 그렇게 어렵게 한 자들을 판단하신 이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결코 우리들의 삶의 판단은 사람들에게 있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의 현실 속에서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때로는 어려움과 힘듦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삶을 지켜보시고 그 삶을 판단하시는 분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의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심을 오늘 다윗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들의 삶을 판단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믿음 붙잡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하는 그 믿음, 그리고 우리들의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판단하십니다. 그렇기에 그 판단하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믿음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세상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붙들고 살아가려고 애쓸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애쓸 것이고, 그리고 그 믿음이 결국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때로는 말씀으로 인하여 세상과 충돌하여 내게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믿음 지키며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요, 이 믿음 붙잡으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삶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의 때에 그 판단에 따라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더 믿음 가지고 세상에서 때로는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믿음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삶이 내 삶이라고 하는 그 믿음 내가 갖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을 판단하시는 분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요, 일주일 삶을 살아가시면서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때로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어려움이 될 수 있고 힘듦이 될 수 있지만 그 힘듦, 그 어려움 하나님이 이미 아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공의로 반드시 판단하고 계심을 기억함을 통하여 더욱더 기도함을 통하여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삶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내 삶의 모든 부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로 판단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세상에 어떠한 상황, 환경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내 삶이 속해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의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절을 지나고 맞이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새 소망, 새 희망, 새 삶이 주어졌음을 기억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진실하고 정결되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함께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화이팅!